우리 하나도 모르면 어떡해.
이거 진짜 전혀 모르겠어요.
어떡하지? 아이, 진짜 어떡하냐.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Hustle under the stars tonight. So watch me bring the fire and set the night alight.
지안!
Shining through the city with a little.
BTS 선배님의 다이너마이트.
Get it, flip it, scoop it. Do it like that, yeah. Like it, love it, lick it. Do it like la la.
아이.
아이.
너 다 영어지?
다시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Get it, flip it, scoop it. Do it like that, yeah. Like it, love it, lick it. Do it like la la.
지안! 아, 모르겠지만 블랙핑크 선배님 아이스크림?
야, 야, 역시 너 진짜 K-팝의 미래다.
정답! 대박!
두세 번 더 길을 돌아갈까. 적막 짙은 도로 위에 걸음을 포갠다. 아무 말 없는 대화 나누며 주마등이 길을 비춘 먼 곳을 본다.
진짜 어떡하냐.
아, 뭔가 약간 발라드 같아.
아, 잭 같은데.
이거 진짜 전혀 모르겠어요.
어떡하지? 힌트 없으신가요?
어떡해.
아!
야, 잠깐만. 아, 제목 모르겠어.
드드드드드드드.
저기 뭐야? 지안. 내 이름 지안이. 지안이? 악뮤 선배님의 시작과 낙엽?
맞네, 맞네! 아니.
아, 아니에요? 아, 계절의 시간? 뭐야?
오늘의 아니에요?
노래방.
기억에.
기억을 걷다. 아, 뭐지?
한 번째 가사 안 나오네.
가사를 모르고 있어. 아, 악뮤 선배님의 어떻게 이별까지 사랑하겠어?
어떻게 이별까지 사랑하겠어?
너를 사랑하는 거지?
제목이
아니에요?
어떻게 이별까지 사랑하겠어?
어떻게 이별까지 사랑하겠어? 너를 사랑하는 거지. 사랑해. 아니에요?
아, 사랑해 빼고 그 전까지 맞는 거야.
어떻게 이별까지 널 어떻게 이별까지 널 사랑하겠어? 맞아요? 아니.
넌 완벽히 잊었나 봐. 이렇게 넌 잘 사는데.
지안!
괜한
송하예 선배님의 네 소식.
정답.
지안, 지안, 이렇게 난 사는데. 와.
나 지금 거의 이 장소 같아, 내 머릿속은. 정말 새하얘.
뭐라 하던 still don't give a what. 맘대로 계속 떠들어. They talk about me. 뭐라노 뭐라카노.
이거는 눈누난
눈누난나.
정답.
뭐라노.
뭐라노 뭐라카노.
바람은 두근대게 또 파도는 쿵쾅대게. 저기 드러머처럼 내 마음.
아이들 선배님의 덤디덤디?
정답.
우와.
와.
와.
Oh my god, 타이밍이 참 얄미워. 오늘 같은 날 마주쳐 이게 뭐야. 머리는 엉망.
오마이걸 선배님의 Dolphin?
정답.
어떡하냐, 명제 났다, 명제 났어.
저만 믿어요?
화려해 감춰진 모습 다 들킬까봐 겁나 너는 내 맘 몰라. 걱정 마 baby, I'm so fine. 아니야, 아무렇지 않아 괜찮아.
아, 이거 아는데.
너무 느낌 오는데?
아, 아는데? 뭔가 아니야, 아무렇지 않아 괜찮아. 와, 한 번만 다시 들어주세요.
네.
화려해 감춰진 모습 다 들킬까봐 겁나 너는 내 맘 몰라. 걱정 마 baby, I'm so fine. 아니야, 아무렇지 않아 괜찮아.
야, 너무 느낌 오는데?
아, 진짜 오는데? 아니야, 아무렇지 않아 괜찮아.
유리! 에이핑크 선배님의
돈더럼.
정답.
오! 사랑합니다.
내가 없이 웃을 수 있을까? 생각만 해도 눈물이 나.
내가 없이
웃을 수 있을까?
생각만 해도
눈물이 나.
제목이.
한 송이의 꽃이 피고 지는 모든 날 모든 순간.
아니, 폴킴. 폴킴의 모든 날 모든 순간.
모든 날.
정답.
우리 짱 웃겨.
마지막 문제.
마지막.
마지막이에요? 아.
널 위해서라면 난 슬퍼도 기쁜 척 할 수가 있었어. 널 위해서라면 난 아파도 강한 척 할 수가 있었어. 사랑이 사랑만으로 완벽하길. 내 모든 약점들은 다 숨겨지길. 이루어지지 않는 꿈속에서 피울 수 없.
트와이스 선배님. 아닌가? 아니에요?
노래가 많은데.
트와이스 선배님의
뭔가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F <laughs> Feel So Special?
땡.
지안, BTS 선배님의 Fake Love?
정답.
대박!
어떡해, 진짜.
응천인데 응천.
와!
대박.
최고 최고.
오케이! 잘했어.
그런가?
멋있어.
다 맞추셨는데 혼자 하드캐리한 소감.
야, 하드캐리한 소감.
일단 제가 총대를 메고 아주 잘 맞춰준 것 같아서 기특해요.
아, <laughs> 기특해.
제 최고의 미래.
잘했어, 잘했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저희가 상품으로 아이돌 차트 홈페이지에 배너를 달아드릴 건데 팬들에게 한마디 한 명씩 부탁드려도 될까요?
안녕하세요. 태령이에요. 저희가 <laughs> 한마디.
얘기하셔도 돼요.
아, 네.
얘기하셔도 돼요.
<laughs> 네, 팬분들 너무 제가 사랑하고 많이 많이 고마워요. 앞으로도 저희 루나솔라랑 오래오래 함께해요. I love you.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 리더 이서입니다. 여러분과 함께해서 너무너무 기쁘고 행복하고요. 앞으로도 여러분들과 더 행복한 시간들 제가 많이 만들어드리고 싶어요. 함께해요. 사랑해.
안녕하세요, 지안이에요. 저희 모든 날 모든 순간 함께해요.
<laughs>
<laughs>
네, 안녕하세요. 유우리입니다. 항상 몸이 조심하시고 저희랑 오래오래 함께 합시다!